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구독자분들이랑 옵티미즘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옵티미즘 코인 업비트에 상장이 됐죠. 자, 그런데 들어보신 분들도 있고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미 옵티미즘은 해외 거래소 대부분의 상장이 되어 있었고 굉장히 활발하게 거래되었던 알트코인 중에 하나였죠. 자, 같이 한번 보시면 현재 바이낸스부터 시작해서 뭐 코인베이스, 그 다음에 뭐 오케이엑스, 비트겟 하면서 굉장히 글로벌 상위 거래소들에 이미 상장이 되어서 활발하게 거래가 되었던 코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서 많은 분들 생소하실 수 있는데, 자, 지금부터 집중하셔야됩니다. 자, 왜냐하면 제가 퍼지 펭귄 상장했었을 당시에 굉장히 강조 있게 중요도를 말씀드렸죠. 어떤 부분을 말씀드렸죠? 일단 첫 번째, 해외 거래소부터 이미 상장되어 있었던 코인, 그리고 기존부터 일정이 있었던 강한 상승 랠리를 펼칠 수 있는 일정이 있었던 코인들에서 상장한 이후에 조정 구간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급등 흐름으로 전개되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옵티미즘 현재 상장하기 이전부터 굉장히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력들이 아마 조정 구간을 충분하게 거친 뒤에 그 뒤부터 역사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자, 그래서 현재 구간 우리가 매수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적정 구간, 조정 구간 기다린 이후에 거기서 조정 맥점 잡고 그 다음에 우리가 역대급 상승을 만끽하는 그러한 방식의 투자 방향성을 잡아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옵티미즘 제가 오늘 어떠한 일정이 있고 그리고 이 일정으로 바탕으로 어떻게 타점 잡아볼 수 있는지, 특히나 이 조정 구간에서 과연 이 조정 맥점, 이 바닥권에서 어떻게 조정 맥점을 판단할 수 있는지 오늘 구독자분들에게 차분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어떠한 이벤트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리자면 해외 거래소부터 바로 이 토큰 소각 일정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자, 이 토큰 소각 일정 코인 시장에서 가장 큰 호재 중에 하나죠. 자, 이슈 나오게 되면 바닥권에서 삼백 퍼센트, 많게는 천 퍼센트까지 올라와 주고 있는 흐름을 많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 소각 이벤트가 왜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는지를 아셔야 우리가 베팅해 볼 수 있는 근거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자, 다들 아시겠지만 결국에 이 옵티미즘 코인도 마찬가지고 해당 코인들의 물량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주체들은 결국에 이 세력들입니다. 자, 세력들이 전체 물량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세력들이 이 물량을 평생 갖고 있을 생각으로 투자했을까요? 자, 결국에 세력들도 이 고가권에서 매도할 생각으로 물량을 쥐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세력들이 토큰 소각 일정을 활용해서 강한 펌핑을 만들어낸다라는 겁니다. 자, 어떻게 펌핑을 시키느냐? 자, 지금부터 집중하셔야됩니다. 자, 세력들이 보유하고 있는 전체 물량 중에서 약 십 퍼센트 정도를 소각한다라고 시장에 호재를 띄우는 거죠. 자, 근데 이게 오히려 세력들 입장에서 굉장히 좋은 게, 자, 현재 구간이 천백 원대 구간에서 세력들이 갖고 있는 물량의 현재 가치가 예를 들어서 오백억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일부 물량을 소각하면 십 퍼센트, 약 오십억 원을 없앤다라고 발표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토큰 소각 일정으로 가격이 두 배만, 여기서 두 배만 오르게 되더라도 남은 사백오십억 원이 바로 이 구백억 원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 나오게 되면 천억 원 이상으로 올라가면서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 오십억 원을 포기하고 수백억, 수천억 원을 벌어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든다라는 거죠. 자, 그렇지 않고 세력들이 왜 소각을 진행하겠습니까? 결국에 이득이 있어야 보유 물량을 없앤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러한 법칙을 잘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토큰 소각으로 인한 상승은 생각보다 빠르게 나옵니다. 자, 평균적으로 일정이 임박하기 이 주에서 삼 주 전에 강력한 상승을 분출하고 그 다음에 고가권에서 호재 이슈를 띄운 다음에 그 다음에 조정 구간에 빠지는 거죠. 그러면 구독자분들이 하셔야 될 게 있죠. 바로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할지에 대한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매수보다 중요한 게 바로 이 매도 계획이죠. 자, 왜냐하면 우리가 적절한 조정 구간에서 매수 맥점을 잡아봐야 되는 거고, 자, 그리고 나서 이 펌핑세가 나오게 되면 이 고가권에서 소각 이슈가 나오면 그때 세력들은 물량을 던지기 시작할 거기 때문에 당연히 가격을 조정을 보이겠죠. 자, 그래서 그 전에 우리가 이 고가권에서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조정 구간에서 매수 그리고 고가권에서 매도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데, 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매수는 바로 일정 임박 이 주에서 삼 주 전, 그리고 이 매도 포인트는 소각 일정 삼 일에서 오 일 전에 안전하게 매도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이 소각 일정이 다가오면서 급등이 나왔던 코인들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어떻게 타점 잡아드렸는지 이렇게 말로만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 예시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옵티미즘 소각 일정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에 대한 타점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예시 코인 보면서 타점 어떻게 잡아드렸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아르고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아르고 코인 토큰 소각 일정과 타점 안내 드리면서 매수가 구십오 원, 일 차 목표가 삼백 원, 이 차 목표가 사백오십 원 잡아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안전하게 목표가 모두 도달을 했죠. 자, 그런데 며칠 상승 더 나오긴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부분 욕심 내시면 안 되죠. 안전하게 수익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월렛 커넥트, 제가 월렛 커넥트 바닥권 구간에서 토큰 소각 계획과 타점 보내드렸죠. 자, 매수가로는 오백사십 원, 일 차 목표가 천이백 원, 이 차 목표가 천오백 원 잡아드리면서 모두 도달을 했죠. 자, 이번에는 추가 상승 없이 바로 급락이 나왔습니다. 자, 이래서 욕심을 버리시라고 강조를 드리는 거죠. 자, 그리고 최근에 가장 핫한 코인 퍼치펭귄 바닥권에서 토큰 소각 계획과 타점 마찬가지로 잡아드렸고, 이 매수가로는 십삼 점 오 원 부근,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사십 원, 이 차 목표가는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퍼치펭귄은 새로운 일정도 있어서 업데이트되는 내용은 소통방에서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네, 그래서 예시코인을 통해서 이 토큰 소각 일정 코인들 어떻게 매매하셔야 되는지 이제는 이해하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옵티미즘 대응 전략집 준비해 왔습니다. 자, 최근에 소각 이슈 나오는 코인들 바닥권에서 삼백 퍼센트, 많게는 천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오는 코인들이 많다 보니까 우리가 타점을 정확하게 잡는 게 제일 중요하죠. 자, 그리고 이 상승이 생각보다 빠르고 강하게 나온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죠. 자, 평균적으로 일정 발표 이 주에서 삼 주 전부터 강력한 상승 분출이 시작이 되고, 그리고 나서 이 고가권에서 소각 일정과 함께 조정구가 나오다 보니까 우리가 소각 일정을 미리미리 파악하고 있어야 좋은 타점을 잡아볼 수 있다라고 강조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대응 자료집에는 현재 삼 페이지, 사 페이지 이 소각 일정에 대해서 재단 측의 내용 확인해 와서 상세하게 기입해 놨고, 자, 그리고 이 나머지 페이지에 있어서는 어디서 매수가, 어디서 매도가에 대한 포인트 잡으실 수 있는지 초보자 분들도 이해하시기 쉽게 적어 놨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강조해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예시코인을 통해서 충분히 보셨겠지만 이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오다가 이 고가권에서 토큰 소각 호재가 발표가 되면 잠깐의 상승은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고가권에서 세력들이 순간적으로 물량을 쏟아내는 거 예시코인을 통해서도 보셨죠. 자, 그래서 욕심을 버리시고 일정에 맞춰서 매매 타점 잡으시는 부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 점을 명심하셔야 우리가 조정을 피하면서 안전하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옵티미즘 대응 전략집 받아보시는 방법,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영 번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영상 보시면서 문자 보내시기 번거로우시죠? 제가 그래서 영상 더보기란에 간편 링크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 간편 링크만 클릭하시면 바로 연결되는데 거기에 다른 내용 적으실 필요 없이 그냥 보내기 버튼 하나 눌러주시면 제가 이 대응 자료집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 채널 오래 구독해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공개 방식이 좀 바뀌었습니다. 제가 이전에는 영상을 통해서 이러한 일정들 그리고 타점에 대해서 바로바로 공개시켜 드렸는데 제가 힘들게 재단 측의 내용 조사하고 분석한 내용에 대해서 바로바로 공개해 드리니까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그대로 저의 내용을 따가서 올리는 그런 케이스를 많이 봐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이 대응 자료집만큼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공개 방식만 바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달라진 거 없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나 영상 더보기란 간편 링크로 신청하시면 저희 구독자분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대응 자료집 꼼꼼하게 작성해서 보내드리지만 또 막상 혼자 매매하시려면 불안해하실 수 있죠. 자, 그래서 기존 구독자분들 아시겠지만 저희가 소통방 운영 중이었죠. 최근까지 신규 유입 막아놨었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신규 구독자분들 참여받고 있습니다. 소통방의 장점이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이후에 새롭게 업데이트되는 중요 내용들 바로바로 전달드릴 수 있어서 구독자분들이 편하게 보실 수 있고, 자, 예시를 보시면 이 유월 말에 퍼지펭귄 매수가 십 원대 구간에서 브리핑 내용 계속적으로 업데이트 해드리면서 엄청나게 강조 많이 드렸죠. 지금 매수가 대비 육백 퍼센트 넘게 수익 잡아드렸고요. 또 추가적으로 또 신규로 집중해야 되는 코인 중간중간 나올 때마다 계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소통방 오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자, 그래서 이 소통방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 불장이라고 추가적으로 기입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더보기란 간편 링크로 통해서 신청해 주셔도 되고, 자, 다만 불장이라고 추가적으로 기입해서 보내주셔야지 소통방 안내드리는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 토큰 소각 일정 다가오는 코인들 수십 개 상장 코인들 중에서 두세 달에 한 개 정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전의 기회 놓치신 분들 이번 기회만큼은 놓치지 마시고 정말 좋은 타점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